네, 정의용 장관님께 질의하겠는데요. 아까 저 장관님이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 공동제안국 참여 문제와 관련한 지성호 의원의 질의에 계속 이제 검토 중이다라는 답변을 이제 반복해서 하셨는데, 저는 장관님의 답변과는 달리 문재인 정부는 이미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 공동제안국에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 내렸다. 이게 제 판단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판단하고 있느냐? 제가 지난주 유엔 대표부에 가서 국정감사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유엔에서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 문안 초안이 계속 회람 중에 있었고, 연이어 이제 18일 날이죠. 이번 주에 이제 첫 회의가 있고 19일 날 이 결의안이 3위원회로 올라가는 거로 다 이렇게 타임테이블에 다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지에서 저현 대사나 우리 유엔 대표부는 이 과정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정감사 질의에서 왜 이 과정에 참여하지 않느냐라고 질의하니 조현 대사가 본국에서 참여하라는 지시가 없어서 참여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장관님도 대사를 해보셨기 때문에 본국에서 참여하라는 지시가 없다는 거는 결국은 참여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이건 뭐 삼척 동자도 다 알고 <laughs> 외교관들이 다 아는 거니까 저는 그래서 결국은 참여하지 않는 걸로 문재인 정부는 이미 결정했다. 저는 이때 판단했고요. 다 두 번째로서는 아까 장관님께서 답변하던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년 조치를 감안해서 결정하겠다. 그러면 이 전년 조치라는 건 뭐냐? 2019년부터 문재인 정부는 유엔 북한인권 결의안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이 기조로 가겠다는 그런 취지의 말씀이다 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세 번째로서는 제가 왜 이렇게 판단하느냐. 18일 날 이 공동제안국들의 첫 회의가 열렸고 19일 날 이제 이걸 유엔 3위원회에 이제 초안을 이제 제출한다 이런 걸 발표했는데 그 회의 뒤끝에 유엔 대변인도 인터뷰했고, 더 중요하게는 1분만 좀 주십시오.
네, 1분.
미국 외교 소식통이 더 중요하게는 미국 외교 소식통이 언론 인터뷰를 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 뭐라고 했느냐, 여기서 북한 인권 문제가 남북 관계 개선에 걸림돌이 된다는 문재인 정부의 기조는 바뀌지 않았다. 이렇게 회의 뒤끝에 지적했어요. 그래서 장관님도 이러한 지적에 동의하시는 거죠?
그런 지적에는 동의 못 하겠는데요.
네.
그건 뭐 우리 정부 입장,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우리 정부 입장과 거기서 어떤 분이 어떻게 얘기했는지 제가 정확하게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제 질의는 그겁니다.
그러한 판단과는 다릅니다.
그러면 이미 정부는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이 본 의원의 이 판단이 틀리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에 대한 답변은 아까 저 지성호 의원님 질의에 제가 충분히 답변을 드렸다고 봅니다. 예.